미국 최대 헬스케어 기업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주가는 최근 폭락하였습니다. 하루 만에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며 이십육 년 만에 최악의 낙폭을 기록하였습니다. 한때는 세계 시총순위 십 위 안에 들었던 기업입니다. 지금은 엄청난 악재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진짜 위기가 오지 않았다고 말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위기가 곧 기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주가 폭락 사태와 원인을 깊게 분석합니다. 최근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내용과 경영진의 발언을 분석하고 주가 급락에 대한 시장의 반응, 그리고 향후 전망, 주가 회복 가능성에 대한 view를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투자 적기는 언제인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가 폭락의 발단이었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매출의 견고한 성장과 악화된 수익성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증가한 천구십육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많은 고객들에게 폭넓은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십오 퍼센트 증가한 구십일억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조정 주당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칠 점 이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인 칠 점 이구 달러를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다루었듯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미국 최대의 건강보험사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회사 옵텀으로 나뉩니다. 문제가 된 첫 번째 부분은 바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옵텀 헬스 부분의 수익성 악화입니다. 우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매출은 구십삼억 달러 증가한 팔백사십육억 달러, 영업이익은 오십이억 달러를 기록하였으나 보험사의 의료지출 비율은 팔십사 점 팔 퍼센트로 전년 동기 대비 팔십사 점 팔 퍼센트에 비교하여 증가하였습니다. 원인은 고령층의 의료활동 비용 증가와 지속적인 메디케어 자금 삭감이며 비용 상승의 압박이 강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보험 가입자들의 의료 서비스 이용이 폭증하여 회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보험금 지출이 발생하였습니다. 실제로 의사 진료와 외래 치료 수요가 크게 증가하여 보험 지급 비용이 증가하고 회사의 이익률을 압박하였습니다. 동시에 옵텀 헬스 부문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선 옵텀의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팔억 달러 증가한 육백삼십구억 달러, 영업이익은 삼십구억 달러로 역시 매출의 성장은 이루었지만 수익성이 문제였습니다. 가입자들이 예상보다 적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였고 이로 인하여 정부가 책정한 보험 지급금이 실제로 의료 리스크에 비해 너무 적게 나왔습니다. 그 결과 옵텀 부문의 올해 수입은 예상보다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이는 결국 수익성의 악화로 이어졌습니다. 문제가 된 두 번째 부분은 경영진의 가이던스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이천이십오 년 연간 실적 전망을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순이익 전망은 주당 이십사 점 육오 달러에서 이십오 점 일오 달러로 조정 순이익 전망은 이십육 달러에서 이십육 점 오 달러로 조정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에 제시한 순이익 이십팔 점 일오 달러에서 이십팔 점 육오 달러, 조정 순이익 이십구 점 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보다 십 퍼센트 이상 크게 낮아진 수치입니다. 이러한 하향 조정의 이유로는 의료활동 증가와 지속적인 메디케어 자금 삭감, 옵텀 헬스케어 부분의 변화가 있습니다. 우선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사업에서 의사 및 외래 진료 서비스의 증가율은 이십오 년 계획된 증가율 대비 두 배 이상으로 크게 상회하였습니다. 회사의 의료 비용의 상승이자 수익성 악화를 의미합니다. 또한 옵텀 헬스케어 사업에서 예상 대비 적은 신규 가입자로 인하여 예상했던 수익성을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정부의 메디케어 자금 삭감은 더 큰 문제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민간 보험 방식으로 운영하며 수익을 발생시킵니다. 정부의 자금 삭감으로 인하여 고령의 환자들의 지속적이고 높은 의료 비용을 그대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이 떠안아야 하는 구조입니다. 비용은 계속 많이 들고 정부가 주는 돈은 줄고 환자는 계속 치료해야 하며 이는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매출 성장은 달성했지만 수익성 지표인 의료비용 비율 증가와 연간 실적 전망의 하향 조정으로 인하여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이 직면한 위기가 그대로 노출된 것입니다. 보험사가 의료비로 지출하는 보험료 비율을 나타내는 엠씨알이 높아졌다는 것은 수익성이 악화되었다는 직접적인 증거입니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사업의 지속적인 높은 의료 이용률과 메디케어 자금 삭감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구조적인 수익 문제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매출 증대에도 불구하고 비용 통제 실패와 외부 정책 변화가 직접적인 수익성 악화로 이어지고 수익성 악화는 가이던스 하향으로 이어지는 악의 순환고리가 보여진 것입니다. 앤드류 위티 씨이오는 예상에 미치지 못하는 실적이라고 언급하면서도 충분히 해결 가능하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내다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시적인 비용 증가 요인을 통제하면서 지속적인 수익 개선을 이뤄나가 다시 정상적인 성장 궤도로 올라가는 것을 이천이십육 년으로 내다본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끝이라면 그래도 납득할 만합니다. 하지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한 달 전 발표했던 이십오 년 연간 실적 가이던스를 전격 철회하였으며 곧 주가 폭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메디케어 사기 조사 의혹까지 발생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 법무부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메디케어 사기 가능성에 대한 형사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즉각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는 무책임하며 사실과 다르다, 메디케어 어드밴티지의 투명성과 무결성을 자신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혐의 내용은 불분명하나 선동은 한마디면 되지만 변명에는 백마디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악재에 시장의 불안은 가중되었고 주가는 한때 이십사 퍼센트 폭락하고 맙니다. 단일 거래일 기준으로 약 이십육 년 만에 가장 큰 낙폭인 하루 이십 퍼센트 하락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공팔 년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이 시장의 기대치를 밑도는 어닝 쇼크를 낸 것에 따른 충격과 연달아 발생한 악재로 인한 것입니다. 정리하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주가 폭락은 단일 원인이 아닌 운영상의 문제, 규제 및 정책 리스크, 법적 리스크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결과입니다. 좁게 보면 일 분기 실적 발표에 따른 비용 문제에서 넓게 보면 씨이오 교체, 가이던스 철회, 미 법무부 형사조사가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단기적인 실적 악화를 넘어 장기적인 사업 모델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품게 만들었으며 기업의 신뢰와 평판에 심각한 타격을 입혔습니다. 곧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장기적인 계약 수주, 신규 환자 유치 등에 영향을 끼치고 매출 악화로 이어지며 회사의 미래 성장 잠재력까지 저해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이 어려운 위기 속에 직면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투자자라면 언제나 위기 속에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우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경영진은 현재의 어려움이 충분히 해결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회사는 장기적인 주당 순이익 성장률 목표를 십삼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성장을 회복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는 회사가 현재의 난관을 일시적으로 보고 있으며 근본적인 사업 역량에는 변함이 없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내부자들의 주식 매수가 이어졌습니다. 씨이오를 비롯하여 내부자들은 백오십만 달러 이상의 주식을 매수하였습니다. 피터 린치의 저서 월가의 영웅에 따르면 회사 내부자가 직접 자기 돈으로 주식을 매수한다는 정보가 확인된다면 이보다 확실한 성공 가능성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회사의 미래에 대해 내부자들의 지속적인 확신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이며 내부자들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이 현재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과 배당 성장도 투자를 고려해볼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현재 이 점 팔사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보이며 십오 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인상시켰습니다. 오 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약 십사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투자자들에게 주가 상승 이외에 추가적인 수익원을 제공하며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하방이 단단한 투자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에서 선도적 위치에 있다는 것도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부문은 최대 민간 의료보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옵텀 부문은 병원과 약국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료산업 전반에 걸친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의미하며 미국의 인구 고령화로 인한 의료수요 증가 추세는 향후 수년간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해 나갈 것으로 기대되는 점입니다. 실제로 향후 삼 년간 연평균 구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안정적인 이익 성장과 자기자본 이익률인 알오이는 이십 퍼센트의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길게 본다면 이번 수익성 악화 문제는 수요 증가에 따른 일시적 성장통이며 의료 서비스 비용이 늘어나는 만큼 궁극적으로는 더 많은 소비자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증빙하듯 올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보험 플랜 이용 소비자 수는 칠십팔만 명이 늘었으며 옵텀 헬스 부문에서도 육십오만 명에 달하는 신규 환자를 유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긍정적인 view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기본 펀더멘탈은 여전히 탄탄하며 이번 하락은 과도한 반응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십이 개월 평균 목표 주가를 종합해보면 약 사백육십이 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또한 일부 리서치에서는 현재 주가가 내재 가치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피이 ratio는 최근 수년 사이 보기 드문 저평가 수준입니다. 위기 속에는 언제나 기회가 있다는 말처럼 최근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주가 폭락은 잠재적으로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악재로는 실적 부진, 가이던스 하향 및 철회, 수익성 악화, 씨이오 교체, 사기 혐의 조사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으로는 씨이오의 실적 회복 예상, 내부자 주식 매수, 안정적인 배당, 글로벌 최대 규모의 헬스케어 그룹, 장기적 관점의 의료사업 혜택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주가가 회사의 장기적인 펀더멘탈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며 역발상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적인 진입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무조건적인 낙관론도 위험합니다. 따라서 해당 악재들이 실제로 해소되는지를 follow-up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시점을 잡고 본인 상황에 맞게 분할 매수하는 것이 현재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판단됩니다.
오늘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의 최근 실적부터 주가 폭락의 원인, 그리고 미래 투자 전망까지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